1번부터 풀어볼게요. 두 다항식 A는 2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있고요. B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의 제곱이 있대요. 근데 지금 1번 보면 A랑 B랑 더해달래요. 우리 더하기 안 배운 사람 없잖아. 그치? 더하기 그냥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쓸게요. 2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있고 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의 제곱이 있는데 그냥 더해줄 거예요. 그럼 앞에 뭐라고 써요?
3x 제곱.
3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y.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y.
그쵸? 이렇게 하면 되지. 엄청나게 쉽죠? 그 다음 두 번째 거 볼게요. 이번엔 빼주래. 빼주라고 하니까 나는 아예 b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줄게요. 붙여주면은 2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될 건데, 자, 마이너스 붙일게요. b에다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붙여보세요. 불러주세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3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제곱.
그치. 이거를 그대로 더해줄게요. 그럼 뭐가 돼요?
x제곱.
그치.
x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3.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이 문제 그냥 지나갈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다항식의 곱셈이에요. 그럼 이제는 실제로 곱셈 공식도 나올 거고 암기할 게 조금씩 생겨요. 그래서 우선은 전개만 해야 되는 거라서 1번부터 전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거 2학년 때 배워서 알 거야. 자, 1번. 1번 보면은 요렇게 전개할 거예요. 그럼 자, 첫 번째 요렇게 전개하면 뭐가 돼요?
2x 세제곱?
그치. 그치, 세제곱 될 거지. 이해 갔어요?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전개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x 제곱.
그치. 그 다음 요렇게 전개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2x.
그치. 플러스 2x. 그 다음 요렇게 전개했어요.
x제곱.
그치. x제곱. 그치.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x.
그치. 그 다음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1.
요렇게 되면 이제 정리해야겠죠?
네.
그쵸? 그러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답이 돼요. 이거 중학교 때 해봐서 알겠죠? 차수만 더 높아진 것 뿐이에요. 조금 더 복잡해진 것 뿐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거 갈게요. 똑같이 갈게요. 요렇게 한번 가면은 그치?
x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마이너스 2xy.
요렇게 가면요?
플러스 3x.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플러스 xy.
그 다음 거.
마이너스 2y 제곱.
요렇게 가면?
플러스 3y. 플러스 3y.
그 다음 요렇게 가면?
플러스 x.
그치? 플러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2y.
그 다음 마지막?
플러스 4.
그렇죠. 그러면 정리해보자. X의 제곱이 혼자 있네요. 그 다음에 얘도 얘랑 해서 마이너스 xy 될 거고, 얘는 얘랑 해서 플러스 4x가 될 거고, 얘 혼자 있지? 그럼 마이너스 2y의 제곱 될 거고, 얘는 얘랑 해서 플러스 y가 될 거고, 얘는 3이 돼요. 이렇게 그냥 정리만 하면 되죠. 그 다음 거는 조금 특이해요. 자, 다음 거 눈에 뭐가 보여요?
네.
뭐가 보일까요? 자, 봐봐요. 요거랑 요거랑 뭐 해주고 싶죠?
아, 치환.
지금 그치, 치환해주고 싶어. 그래서 나는 대문자 A로 치환을 해줄게요. 대문자 A로 치환을 하면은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너네 한 번에 할 수 있나? 한 번에? 불러볼까? A 제곱 한 번에 2A 마이너스 3 가능해요, 2학년들?
마이너스
괜찮아요? 그럼 이제는 뭐 해줘야 돼요?
인수분해.
그치, 다시 돌아가줘야지.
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있고 마이너스 2가 있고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제곱이 빠졌네.
제곱.
그래서 얘가 x의 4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의 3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4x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똑같이 정리해주면 돼요. 그러면 x의 4승 마이너스 4x의 3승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요렇게 풀어주면 돼요. 요거 말하는 거지. 요거 봐봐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을 풀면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인 거 알죠? 그러면 자, x의 제곱이 있고 요거의 제곱을 했고 2 곱하기 x의 제곱 곱하기 2x가 돼서 요렇게 3x 제곱이 나오는 거야. 이해 갔어요? 조금 더 복잡해진 것 뿐이에요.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이번에 3번은 곱셈 공식을 배울 거예요. 지금부터 외워야 돼요. 자, 새로운 공식인데요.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이라는 걸 배울 거예요. 자, 봐봐요. A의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가 될 거고요. 3ab의 제곱이 될 거고요. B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여기 제곱 있고요. 여기 제곱 있어요. 맨 처음에 A로 시작했을 땐 A제곱이 먼저 나왔어요. 그 다음 B제곱 해준 다음 마지막에 B의 세제곱 하면 돼요. 그럼 이걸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 배울게요. A-b의 세제곱이 갈게요. 그러면 얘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가 될 거고요. 3ab의 제곱이 될 거고요. 요렇게 될 거예요. 얘 마이너스 담당한 친구 얘거든요. 자, 봐봐요.
3을 곱한 다음에 a제곱을 곱한 다음에 b를 곱할 건데 b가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혼자 들어왔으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b의 세제곱을 했는데 b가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요. 마이너스를 세제곱을 한다면 당연히 마이너스겠지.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다 외웠죠? 그럼 이제 문제 풀게요. 자, 1번 볼게요. 1번. 지금 얘가 공식 위에다 쓸게요. a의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인데 그러면 얘를 세제곱 해야겠죠? 그 다음에 3 얘의 제곱 얘예요. 그 다음에 3 얘 곱하기 얘의 제곱이 들어갈 거고요. 플러스 얘의 세제곱이 들어가요. 그러면 지금 첫 번째 거 뭐라고 쓸까요?
27x 세제곱.
그 다음 거 암산돼요?
54x 제곱.
54x의 제곱. 그 다음 거 암산돼요?
36x.
그치, 36x. 그 다음이 8.
8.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공식 똑같이 대입해서. 그 다음 거 풀게요. 얘도 공식이 있어요. 얘 공식은 어떻게 하냐면요. 자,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외울 필요 없지? 이게 인수분해 될 땐 어려워지는데 곱셈 공식에서는 어렵지 않아. 외워졌어요? 지금 보면요. 요게 여기 있어요. 부호 얘가 결정해요. 이거 말고 반대 거 얘기해 줄게요. A 플러스 B가 있고요. A제곱 마이너스 AB가 있고요. B의 제곱이 있고요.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돼요. 외워졌어요? 이거는 그냥 지나갈게요. 바로 문제 풀게요. 그러면 자, 문제 풀어볼게요. 지금 얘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의 세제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 답이 돼요. 됐어요? 그럼 우리는 벌써 공식을 4개나 외운 거예요. 됐죠? 지나갈게요. 괜찮죠? 힌트가 지금 x 플러스 y가 3이래요. 그러면서 xy가 1이래. 그러면서 x의 제곱과 y의 제곱을 더한 게 뭐냐요. 자, 우리 이것도 등장하고 얘도 등장하고 얘도 등장하는 공식 뭐 있죠? 우리 2학년 때, 3학년 때 배우나? 2학년 때 배우나? 어찌됐든 중학교 때 배운 거. 그치? 중학교 때 배운 공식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 이거죠. 그쵸? 근데 자, 우리 뭐 궁금하다고?
그렇지. 얘가 궁금하대. 그럼 얘 어떻게 해줄까요? 이항해줘야겠지. 이해됐죠? 그러면 자, 이항을 해주면 얘가 제곱이라니까 9가 되겠죠? 그 다음 이항해주면서 빼기가 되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1이 되겠죠? 됐죠? 그쵸. 7이 답이 되겠지. 됐어요? 이해 갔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할게요. 두 번째 거는 지금 xy가 궁금하대요. xy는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공식 그대로 갖고 가볼게요. 그러면 1의 제곱은 5 플러스 2xy가 되겠죠? 그럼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4는 2xy니까 xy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됐죠? 쉽죠? 5번은 좀 전에 배운 공식을 이용할 거예요. 우리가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y 플러스 3xy의 제곱 y의 세제곱이라고 배웠어요. 자, 지금 여기 봐봐요. 뭔가 보여요. 공통된 게 보여요.
3xy.
그치? 3xy 보여요? 보여요? 그러면 여기다가 3xy를 이렇게 꺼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남아요? 그치? x 남아요. 여기서 뭐 남아요? Y 남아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앞에 있던 요렇게, 뒤에 있던 요렇게 한번 해줄게요. 근데 자, 1번 볼게요. 1번 요거 풀어달래요. 1번 보면은 얘랑 얘만 궁금하대요. 그럼 한쪽으로 넘겨주면 되겠죠? 그쵸? 이항을 한번 하면은 그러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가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이해갔어요? 됐어요? 이항해줘서 똑같이 변형 공식 만들면 돼요. 괜찮죠? 그러면 이제 대입을 한번 할게요. 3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곱하기 3을 딱 넣어주면은 얘가 답인 거네. 그러면 27 플러스 9가 돼서요. 36이 답이 돼요. 됐죠? 어렵지 않죠? 좀 특이한 것뿐이야. 니네가 지금까지 안 배웠던 공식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풀게요. 두 번째 것도 똑같이 할 건데 얘는 지금 요걸 알려줬어요. 그럼 얘는 변형 공식으로 갖고 와야겠죠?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의 제곱으로 하면은 9가 될 거고요. 7 플러스 2xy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xy가 지금 1이 나오겠죠? 이해갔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지금 7 이렇게 넘어가면 2가 될 거고요. 2는 2xy, xy는 1이 되겠죠? 이해 갔죠? 그럼 이제 문제 풀게요. 얘의 값을 구해달래요. 그럼 3의 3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지금 요걸 넣어야겠죠? 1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3을 넣고요. 이렇게 하면은 답이 되겠죠? 그러면 27 마이너스 9가 돼서요. 얘는 18이 될 거예요. 자, 6번 문제는 요거랑 요거랑 지금까지 배운 거 다 나왔어. 둘 다. 근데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x 플러스 y가 몇인지를 알아야 되고요. xy가 몇인지를 알아야 돼요. 자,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돼요? 둘이 더했더니? 그래서 더하면 2루트 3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둘이 곱해보자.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요? 곱하면 합차 나오죠?
0.
요렇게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됐죠? 이거 합차 공식이지? 그래서 이거 알아놨으니까 이제 문제 풀게요. 얘는 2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일 거예요. 그러면 얘는 14가 나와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두 번째 거 아까 공식이 뭐였냐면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의 x 플러스 y였어요. 그러면 자, 앞에 거 2루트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2루트 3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앞에 거 세제곱 하면은 24루트 3 이렇게 될 거고요. 지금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럼 6루트 3이 되겠죠? 그럼 얘 답은 30루트 3이 답이 돼요. 괜찮지? 이번에는 다항식의 나눗셈을 배울 거예요. 다항식의 나눗셈은 지금 이 반에 나눗셈 못하는 친구 없을 거잖아. 그쵸? 아, 그렇구나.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누기를 할 거예요. 자, 11에다가 2를 나눠주세요. 그럼 위에 뭐라고 쓸 건데요?
1.
여기다 1 쓸 거예요? 뭐라고 쓸 거예요?
아, 바로 나오죠.
뭐 쓸까요? 5를 쓰고 10을 쓰고 나머지가 1이겠죠?
5.
이렇게 돼서 이해 갔죠? 이거랑 똑같이 풀 거예요. 지금 보면은 얘랑 얘랑 곱한 게 여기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서 얘를 뭐 했어요? 그치? 뺐어요. 빼고 여기 나머지 있는 거 그냥 나머지로 썼죠? 똑같이 풀 거예요. 자, 풀어보자. 자, 1번부터 풀게요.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2x 마이너스 1 이렇게 할게요. 그럼 자, 우리는 요 숫자를 맞춰줘야 돼. 그러면 위에다가 뭐 곱해야 되지?
X를
X. X를 딱 곱해줘야 2x제곱이 되겠죠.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가 되는 거 이해가요? 됐어요? 그럼 위에서 아래 거 아까 뺐지? 똑같이 뺄 거예요. 그럼 3이 남아요. 그럼 자, 몫은 몇이에요?
X.
그치? 몫은 x, 나머지는? 그치? 나머지는 3이 돼요. 됐어요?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4x의 세제곱이에요. 근데 여기는 제곱이 없이 바로 1차가 나왔어. 그럼 한 칸 띄어서 여기에다가 5x 마이너스 2 요렇게 써줄게요. 됐어요? 그러고 그대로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렇게 써줄게요. 그러면 자, 여기에 뭐가 올라가야 돼요?
2x.
그치, 2x. 2x 이렇게 올라가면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것도 똑같이 빼줄 거예요. 빼면 얘가 플러스 2x의 제곱 되는 거 이해가죠?
네.
그 다음 빼니까 3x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한 번 더 갈게요. 이거 맞춰줘야 돼요. 뭐 곱할까요?
1.
그치, 1. 여기다 1 이렇게 올라가면 2x의 제곱이 될 거고요. 요렇게 돼서 빼줄게요. 그러면 4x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자, 몫 볼게요. 몫 몇이에요?
2x 플러스 1.
그치, 2x 플러스 1이 몫이고 나머지
4x 마이너스 3.
그치, 4x 마이너스 3이 나머지가 될 거예요. 어렵지 않죠? 좀 전에 나누기 했던 거 똑같이 다시 해볼게요. 11을 2로 나누면 5고 나머지가 1이에요. 이거 우리가 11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5.
그치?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플러스 1을 해주죠? 똑같아요. 자, 요거 볼게요. A를 2x 플러스 1로 나눴대요. 그랬더니 몫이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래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이래요. 이 소리거든. 그럼 A는 불러봅시다. 뭐 곱하기 뭐?
2x. 2x.
그치. 2x 플러스 1하고 그치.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그치. 플러스 3을 해주면 그게 a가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부터 전개를 하고 3을 딱 더해주면 되겠죠?
네.
전개는 할 수 있을 테니까 바로 쓸게요. 얘 답은 플러스 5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예요.
2x 세제곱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 거 갈게요. 2번 문제 풀어보면은 a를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로 나누었대요. 근데 몫이 x 플러스 1이고요. 나머지가 x 마이너스 2래요. 자, 표현할게요. A 불러주세요.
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하고 x 플러스 1 곱해주고
플러스 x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해요. 그러면 A 답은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예요. 이게 다항식의 나눗셈이에요. 됐어요?